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보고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구월식으로 구만 삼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이십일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전동식 사이드 스텝이 적용되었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과 핸들 열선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구만 삼천사백구십사 킬로미터입니다. 센터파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후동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이상으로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